마르코, 아그리파, 루치오, 필리오, 콘술, tertium fecit. 건물의 정초석, 머릿돌 역할을 하는 부분을 제가 읽어드렸습니다. 뜻을 풀이해 드리면 루치오의 아들 마르코 아그리파가 세 번째 집정관으로 있을 때 건축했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때가 언제인가 연도를 찾아가면 되겠죠. 예, 아그리파가 세 번째 집정관으로 있을 때가 기원전 이십칠 년, 지금으로부터 이천사십구 년 전이 되겠습니다. 미켈란젤로가 이건 사람이 지은 것이 아니라 천사가 지은 건물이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요. 기원전 이십칠 년에 판테온을 건축한 건축가는 루치오 꼬체요 아욱토가 되겠습니다. 복잡한 이름을 다 외우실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천사가 지은 것은 아니라는 설명이고요. 예, 처음에는 사각형 형태로 지은 신전이었는데요. 에이디 팔십 년에 와서 화재가 일어납니다. 또 백십 년에 번개를 맞아서 또 한 번 불이 나서 망가지게 되죠. 아드리아노, 하드리아누스 황제 때 와서 아폴로도로 다마스코라는 건축가가요, 다시 재건을 하게 됩니다. 지금의 모습으로요. 그때가 바로 백이십 년, 백이십사 년. 그리고 완공을 보게 됩니다. 그때부터 지금까지 종교적인 용도로 쓰인 건물이고요. 고대 로마 건축물 중에서 보존 상태가 가장 잘 돼 있는 건축물의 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판테온, 판 하면 펜, 판, 모든, 범, 그래서 만신전, 범신전, 뭐 모든 신들을 위한 신전이지만 이 안에는 일곱 명의 신들이 모셔져 있었습니다. 판테온이 칠이라는 숫자와 이 연관이 깊은 것 같은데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에, 태양의 신 아폴론, 달의 신인 다이아나, 수성을 상징하는 메르쿠리오, 헤르메스, 금성을 상징하는 비너스, 화성을 상징하는 전쟁의 신 마르스, 지구를 상징하는 땅의 신, 대지의 신 케레스, 그 다음에 목성이면 당연히 주피터, 제우스가 되잖아요. 이 신들의 신상이 모셔져 있었습니다.
올림푸스 산의 메인 신들이 열둘인데 왜 일곱만 여기다 모셨는가? 그것은 옥타비아누스, 아우구스투스 가문에서 섬기던 신들, 그리고 사람의 눈으로 관측이 가능했던 수금, 지화, 목, 토성, 태양부터 해서 목성까지 일곱 행성이 되죠. 그리고 내부 건축된 모습을 보면요, 큰 메인 기둥이 여덟 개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돔 모든 무게를 다 받치고 분산을 시키고 있는데, 그러니까 일곱 개 공간이 나는 겁니다. 천창이 있는 천정을 보시게 되면 거푸집 모양으로 된 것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래서 한 층마다 스물여덟 개의 격자 무늬가 있거든요. 무게 경감하기 위한 구조물인데요. 일에서부터 칠까지 아주 친절하게 더하면 이십팔이라는 숫자가 나오는 거죠. 이 건물에 다 들어있는 수치들입니다. 칠이라는 숫자는요, 완전수고요. 로마인들에게는 아주 중요했습니다. 일곱 언덕, 또 그래서 여기 일곱 신들을 모셨고요. 둥근 형태로 되어 있는 것은 신들이 이 계보가 또 복잡하고 예, 그렇다 보니까 싸우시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예, 둥근 원탁은 어느 자리가 메인 자리가 없거든요. 다 예, 균일하게. 그래서 이게 싸우지 않고 지금까지 잘 예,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설명을 드렸는데 혹시 제 채널을 구독을 안 해주시면 이 신들이 또 에, 싸울 수 있으니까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건축물이 원래는 이제 판테온 일곱 신들을 모시기 위한, 그러니까 이제 단일 신전이 아니니까 모든 신들을 위한 신전이니까 판테온이 됐고요. 지금 용도는 교회죠, 성당. 그래서 순교자들에게 바쳐진 바로 성모 마리아 성당이 되겠습니다. 삼백십삼 년에 밀란 칙령이 발표되고 난 후에 이제 이전에 로마 시대 때는 이게 메인 신전이었지만 기독교가 들어오다 보니까 이방 신전이 됩니다. 그래서 용도가 조금 바뀌거든요. 그래서 이 안에서 이제 뭐 물건도 팔고 그러는 시장터가 되죠. 그러다가 에, 유럽의 흑사병이 한 번씩 돌게 되면 이제 주로 유대인들이 또 이목을 받고 피해를 받긴 했지만, 아, 이 건물이 온갖 귀신들이 다 모여있는 그런 건물이라 그래서 무너뜨리자 불태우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육백팔 년에 동로마 제국의 황제였던 포카 황제가요, 그 당시 교황분이셨던 보니파시우스 보니파치오 사 세 교황에게 기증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용도 변경을 해서 모든 신들을 위한 신전이었으니까요. 에, 모든 순교자들을 위한 성모 마리아 성당으로 이름을 바꾸고 육백구 년부터 교회로 에, 재오픈이 되게 되죠. 에, 양쪽에 있던 종탑은 예, 나중에 원형을 그대로 보존하기 위해서 없애버립니다. 판테온을 보셨던 분들은 아마 그런 설명을 들었을 겁니다. 가이드 분들이 그러죠. 아, 비가 와도 이 안에 비가 안 들어온다고. 예, 그것이 정말일까요? 정말 안 들어왔을까요? 이제 좀 궁금증이 생기실 거거든요. 왜냐하면 들어가시면 사십삼 점 삼 미터 높이 위에 있는 약 구 미터 가까이 되는 오쿨루스, 눈이라는 뜻이에요. 바로 이 지상과 천상의 만남, 유일한 만남의 통로인데 그게 뻥 뚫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빛이 들어오는 창문 역할을 하고요. 또 신선한 공기가 들어오죠. 물론 또 비가 오면 비가 들어오게 되겠죠. 저 어릴 때 초등학교 때 집이 초가집이었습니다. 그래서 유월, 칠월 장마비가 오면요, 집에 있는 그릇들을 가져다가 이렇게 방에 빗물 떨어지는 데다 받쳐놨던 기억이 있는데, 예, 비가 오게 되면 빗물이 들어옵니다. 그건 어쩔 수 없죠. 그래서 바닥에 보시면 원래 건축할 때부터 하수 처리 다 되도록 이 구멍이 다 나 있는 부분 분명하게 보실 수 있고요. 중세 때 여기 이제 내부에 초를 켜다 보니까 이 초를 켜놓게 되면 촛불 때문에 그 열기 때문에 안에 뜨거운 공기가 이렇게 만들어지잖아요. 예, 그것이 이제 위에 예, 가벼운 공기가 위로 올라가면서 예, 비가 적게 올 때 밀어내니까 예, 빗물이 적게 들어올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비가 전혀 들어오지 않는다, 이건 잘못된 거고요. 유럽에 오시면 중요한 그 성당, 예, 교회들이요, 다 아주 중요한 분들의 그 무덤으로 돼 있거든요. 이 판테온은 아무나 묻힐 수가 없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들어오시게 되면 에, 누구의 무덤이 있냐면 라파엘로 산티, 서른일곱의 나이에 에, 자기 생일이 사월 육일인데 사월 육일 날 떠난 굵고 짧게 살다간 르네상스의 왕자, 그분의 무덤이 모셔져 있습니다. 들어오시면서 열 시 방향 약간 왼쪽 앞으로 오시면 석관에 모셔져 있고요.
예, 그 석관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Ossa et ceneres, 뼈와 재들, 라파엘로 우르비나스, 우르비노의 라파엘 이렇게 돼 있고요. 위에 가로줄로 피에트로 뱀보 시인이었는데요. 그분이 쓴 헌정시가 너무너무 멋지게 적혀 있습니다. Ille hic est Raphael timuit quo sospite Vinci rerum magna parens et moriente mori. 여기 라파엘이 묻혀 있다. 생전에는 자연이 그에게 정복당할까 두려워 떨었었고 이제 그가 죽으니 자연도 그와 함께 죽을까 두려워 떨고 있다. 예, 또 르네상스기의 중요한 건축가였던 발다사레 페루치 건축가의 무덤이 있고요. 안니발레 카라치, 바로코 시대의 아주 중요한 화가였습니다. 그분의 무덤이 있고요. 아르칸젤로 코렐리, 바로코 시대의 유명한 작곡가면서 바이올리니스트였던 음악가의 무덤이 있습니다. 이탈리아 통일왕국의 초대 국왕이었던 비토리오 엠마누엘레 이 세, 조국의 아버지, 이렇게 적혀있는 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움베르토 프리모, 움베르토 일 세와 왕비였던 마르게리타 디 사보이아 왕비의 무덤이 모셔져 있습니다. 이곳에 무덤을 쓰신 분도 바로 이탈리아 통일왕국의 초대왕, 그 다음에 두 번째 왕, 왕비 라파엘로, 발다사레 페루치, 아르칸젤로 코렐리, 안니발레 까라치 일곱 명으로 꽉 찼네요. 혹시 남아있으면 혹시 기회가 있을까 했는데, 예, 지금 풀 부킹 됐습니다. 로마 사람들은 이곳을요, 예, 로톤나, 예, 로톤다, 둥글다는 뜻이거든요. 이 예, 신전들이 거의 사각형 형태로 돼 있는데 요거만 둥글게 돼 있죠. 예, 공 하나가 탁 들어가는 그런 공간, 사십삼 점 삼, 사십삼 점 삼 크기로. 그래서 이렇게 둥글다 그래서요, 로톤다라고 광장 이름이 돼 있고요. 근처 길 이름도 비아 델라 로톤다가 되겠습니다. 예, 둥근 장소 꼭 한번 예, 보셔야 될 부분이 되겠습니다. 예, 이제 궁금증이 있는데 이건 아주 중요한 예, 전문적인 부분이 되겠습니다. 어떻게 이천 년이 넘은 지금까지 예, 지진이 많이 일어나고 전쟁도 있었을 텐데 이렇게 안전하게 퍼펙트한 수준으로 보존이 돼 있을까? 첫 번째 이유 말씀드리겠습니다. 건축물에 사용한 재질들 최고의 에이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급을 사용했거든요. 요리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요리사의 또 기술이나 테크닉이 되겠지만 더 중요한 게 바로 재료가 되겠습니다. 건축가에게도 설계도와 건축 기법이 중요하겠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기본 재질이 되겠죠. 정면에 여덟 개 기둥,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열, 각각 네 개, 네 개, 이 화강암인데요. 이게 이제 회색과 붉은색이 섞여 있는 화강암이 되죠. 내부 건축은 이제 벽돌, 구운 벽돌을 이용해서 에, 거기에 이제 시멘트, 몰타를로 해서 이제 올리게 되고요. 이 돔이 있는 부분은 예, 삼 층 구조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재질을 봤더니 트래버틴 대리석 조각들하고 시멘트, 예, 몰타를 사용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층 위로 올라가면서 봤더니 석, 시멘트 대신 좀 더 가벼운 석회, 뚜포를 사용하고요. 꼭대기층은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 석회에 물에 뜨는 돌, 경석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맨 밑에 부분 두께가 육 미터 수준인데요. 꼭대기, 예, 눈이 있는 천창이 뚫려 있는 부분은 일 미터 오십 정도 두께가 되죠. 그래서 건축가들이 조사를 해봤거든요. 이 정도 규모의 시멘트 콘크리트 구조물이면, 예, 돔 부분만 팔천 톤 정도가 되는데 지금 이 판테온은 보니까 한 사천삼백 톤 정도. 그래서 무게를 견딘다는 이야기입니다. 좋은 재질만으로 예, 좋은 건축물을 만들 수는 없겠죠. 거기에 이제 예, 건축가가 가지고 있는 설계도와 건축술입니다. 물론 내진 시스템으로 다 되어 있고요. 이게 예, 벽돌을 이용하게 되면 돌보다 유연성과 견디는 힘이 열 배 이상 더 예, 강력하게 늘어나게 되죠. 그래서 내부에 여덟 개의 메인 기둥으로 에, 무게를 다 분산시키고요. 위로 올라가면서 아까 보셨던 우물정자 모습의 그 격자무늬 있죠. 에, 다섯 개 구분으로 되어 있으면서 각각 에, 하나마다 스물여덟 개로 되어 있는 그 격자 무늬가 에, 모든 예, 하중을 분산시키고 줄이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건축가들이 가장 또 좋아하는 건축물 중에 하나고요. 수없이 많은 부분에 이 판테온 모양으로 건축된 건물들이 많습니다. 예, 로마 오시면 바로 이 둥근 광장, 판테온, 모든 신들을 위한 신전, 모든 순교자들을 위한 성당 꼭 한번 내부까지 들어가 보시고요. 예, 시간적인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예, 들어갔다가 오 분, 십 분 만에 나오지 마시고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시고 바깥 공간도 한 바퀴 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쿼바디스 채널이었습니다. 예, 건축에 있어서 뭐 재료가 어느 정도 중요한가 좀 실감이 안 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예, 건축사면서 실제 집도 지어서 분양하고 이러는 친분이 있는 우리 이탈리아 친구가 있어서요. 예, 영업 비밀을 조금 예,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쿼바디스 청취자분들에게만 예, 지금 공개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차이가 나냐, 일에서 이십까지 차이가 난다. 그래서 실제 건축에서 남기는 것이 이제 재료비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자신은 최고로 좋은 재료를 쓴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